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일어나서 밥 먹고 편집하다가 오늘 촬영했으면 했던 그 저의 데일리 렌즈 <laughs> 비교, 추천, 소개 영상을 찍었고요. 렌즈를 자꾸 꼈다 뺐다 하니까 눈이 좀 간질간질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는 워낙 렌즈가 잘 맞는 눈이라서 아마 괜찮을 거예요. 지금은 스위티 모카 끼고 있거든요. 제가 항상 끼는. 아무튼 저는 지금 화장을 이미 했기 때문에 옷만 입고 나가야 돼요. 엄마 아빠랑 오늘 엄마가 예전부터 보트를 타고 시내를 웨스트민스터로 나가는 그런 루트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거 꼭 타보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 타러 나가려고요. 엄마 아빠가 이제 한국에 가실 날도 얼마 남지도 않았고 해가지고 하고 싶다고 하시는 것들 다 하고 같이 좋은 시간 보내고 그러면 좋으니까, 오늘 또 가능하면은 저 결혼식 날 아빠가 입으실 양복도 보러 갈 거예요. 아빠는 여기 저희랑 같이 있을 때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것저것 좀 입어보고 가능하면 구매하고 수선을 맡겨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저는 옷을 갈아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응, 조용한데?
어제 막 요트 타던데.
백조 두 마리다. 여기가 선착장이래요. 지금 배가 없잖아.
기다려야지.
저기서 기다려?
그럼 배 여기 섰다가 금방 가.
슈. 초록색 타, 파란색 타, 이게 무슨 뭐지?
응?
초록색, 초록색. 응, 여기에 갑니다. 오. 무서운디? 나 oyster 하나 있고 카드 하나 있어. <gasps> 16분!
할 수 없지 뭐.
계속 4분에서 안 움직여. 저기서 오고 있어요. 오. 왔습니다. 저희의 뭐라 이거? 리버버스? 아, 저기서 타나 보다. 저기서 타나 봐, 아빠. 우와.
맥주 한 잔 마시고 갔다 큰일 나겠다.
토할 것 같은데? Thank you.
까나리도 들려? 아, 여기 앉아.
들어갈까?
대박, 이거 비행기에 있는 것도 있어요. 짱인디?
대박은 네 이거 카메라 깨진 게 대박이네.
Okay, thank you. Yeah, thank you.
뭐야?
아, 그냥 테러 조심하라. It's probably nothing, but
Nothing but
아마 아무것도 아닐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National Counter Terrorism, the terrorist.
이거. Threat. 지금 타워브리지에 가까워져 가고 있어요. 지금 타워브리지를 건너서 왔어요. 밑을 통해서 오는 건 또 처음이네. 이제 다음 정거장이 웨스트민스터. 저희가 내리면은 저기 저희가 자주 가는 보트파도 저기 보여요.
The next pier is Westminster.
여기잖아.
응. 우리가 저기서 맨날 손 흔들었는데 맥주 한잔 하면서.
맞아. 바로 빅벤이 보여요. 짠! 아? 아빠 어떤 색 입으실 거지? 아빠 잘 봐봐. This is a regular fit.
Yeah, you would need a short fit.
아, 기분 이상해.
기분 이상해.
밑에가 좀 길다, 그지?
좀 길게 해야 되나?
이쁘다, 아빠.
너무 마음에 든다, 엄마. 진짜.
So here, if we're going for the left leg, this is 28 and a half, D28.
저희는 아빠 양복을 맞추고 차이나타운에 밥 먹으러 가요. 저랑 오빠랑 항상 자주 가는 데인데 엄마 아빠는 한 번도 안 가보신 데가 있어서 거길 모시고 갑니다.
기대가 됩니다.
Yeah, thank you.
이거 뭐야?
단단면. 꼬치.
소스 따로 나와?
Thank you. 이거 이렇게 비비면 돼, 엄마 딴딴면. 밑에 소스 있어.
짜장면 같아.
이거 맛있어. 이거 왕만두 짱 맛있어.
이거 맛있겠다.
여기 엄마 고수 많아갖고 엄마 좋아하는. 조심해, 엄마.
어,
어,
콩가루 들어간 것 같더라고.
짱콩. 엄마 염색약을 사러 왔어요. Gray hair용으로 사야 돼.
Gray?
어.
Gray?
그러니까 gray hair가 흰머리야.
아, 새치머리요?
응.
그런 게 있어?
응. Gray coverage 이렇게 써있어. 흰머리.
뭐 해봤더니 밝게 안 되더라고.
이 정도?
응, 근데 그렇게 안 돼.
핀 여기 엄마.
어, 이거 좀 괜찮다.
3, 4, 2라 하나 더 사야 돼. 엄마 염색약이랑 이거 내.
아무거나 해도 돼?
헤어 제품. 짠! 완성! 오늘 저녁은 연어구이입니다. 엄마가 연어를 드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연어를 사서 오븐에 넣으려고요, 이제. 이렇게 야채도 잘라서 오븐에 들어갑니다. 당근, 고구마, 옥수수. 버터를 이렇게 녹였고 여기에 이제 소금이랑 후추를 갈아서 소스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했고 이제 여기에 파슬리 여기 이렇게 다져놨는데 파슬리 넣고 크림 여기 이제 레몬으로 마무리해주면 끝입니다. 레몬즙. 여기다 레몬즙 짜놓은 거. 레몬 하나예요. 연어가 아주 잘 됐어요. 야채는 아직 굽고 있어요. 얘도 식지 않게 넣어놔야지. 어떻게 자를까, 엄마? 이렇게?
응.
이렇게 5등분 하면 되나?
아, 그림?
엄마한테 보내줘봐.
오!
Good boys. Good boys.
넘나 맛있어, 연어? 맛있어! 너무 좋아하는데요, 애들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이고 저는 브이로그 편집 조금 이따 올리려고 거의 다 마쳤고요. 엄마가 치아가 하나가 <laughs> 아프시다고 하셔가지고 동네 dentist에 가요. 저도 영국에서 치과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네, 치과 엄마 때문에 한번 처음 가보네요. 집 바로 근처인데 가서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치과 냄새 싫어.
You to fill up this form for me with your personal details, medical history, some social questionnaires, sign and date for me, very important.
오케이. 또 안 켜고 얘기하고 있었네. 아이고. <laughs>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laughs> 또 카메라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주절주절 얘기를 하고 있었네요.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브이로그 편집을 마치고 업로드를 걸어놨고 저는 킹스맨을 보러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노트북이 열일을 하고 있어서 조금 시끄럽죠. 저는 오늘 라라랜드랑 미녀와 야수 보러 갔던 에브리맨 시네마에 갈 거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사실 집 근처라 그렇게 준비를 많이 안 해도 되긴 한데 그래도 오빠랑 단둘이 데이트하니까 화장을 좀 하려고요. 지금 쓰는 파운데이션은 오랜만에 조르지오 아르마니 마에스트로 글로우 파운데이션입니다. 제가 지금 편집하고 올리고 있는 브이로그를 보니까 알라딘 뮤지컬에 대한 감상평을 얘기를 안 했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어요. 알라딘이란 디즈니 영화가 그렇게 저에게 큰 감흥을 준 영화가 아니었어가지고 다른 디즈니 영화들을 훨씬 더 좋아해서 그렇게 알라딘에 대한 큰 기대는 없었는데 진짜 강추. <laughs> 특히 그 디즈니의 로맨틱하고 그런 유년 시절로 돌아가는 감성 그런 거를 좋아하신다면 강추해요. 진짜 언니들이랑 다 막 <gasps> 완전 저는 솔직히 조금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 양탄자를 타고 막 나는데 막 너무 그러니까 그게 그 장면이 감동스러워서라기보다는 그냥 아, 내가 어렸을 때 봤던 이거를 내가 내 눈으로 직접 이렇게 보는구나 약간 신기해서? 신기해서 그랬나? 감격해서? 아무튼 네, 그랬어요. 근데 그게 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들 똑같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진짜 재밌기도 엄청 재밌어요. 그 지니가 너무 웃기게 잘해가지고 정말 재밌더라고요. 눈썹하고 립 하면 이제 될 것 같은데. 눈썹! 충전기를 꺼야겠다. 충전기. 눈썹, 눈썹. 와, 그렇게 오래 했는데 지금 4%밖에 안 됐다니. 이런. 이거 알라딘을 보고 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디즈니 영화가 뮤지컬로 만들어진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장 정말 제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디즈니 영화가 그거거든요. 겨울왕국. 제가 알라딘 보고 나서 언니한테 아, 그거 꼭 제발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언니가 찾아보고 말해주는 거예요. 내년에 미국에서 시작한다고. 그래서 아마 영국에서도 곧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전 정말 겨울왕국을 본다면 대성통곡할 것 같아요. 오빠가 퇴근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10분 있다 나가야 해요. 아, 그리고 엄마 치아가 여기서는 약간 임시 방편으로 치료를 받았고 한국 가서 치료를 마저 받으셔야 된대요. 그래서 엄마가 끊어놓으신 티켓보다 좀 일찍 한국에 돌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빠랑. 오빠랑 뭐 먹을지 고민 중이에요. 오빠는 쉐이크쉑을 먹고 싶어하는 것 같고 저는 잇부도에 가서 그 오이 그거랑 라멘을 먹고 싶은데 과연 저희는 뭘 먹게 될까요? 립은 아리따움 체리 초콜릿. 그러면 저는 이제 머리만 살짝 피고 요 위에 겉옷 입고 나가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 잇부도에 왔어요. 밖에 비도 오고 쌀쌀하고 오늘 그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던 오이 요리도 여기서 시켜서 오빠한테 한번 먹어보라고 하네요. 제가 한번 해준 걸 먹어보긴 했는데 여기 걸 안 먹어봐서 비교를 못 해봤으니까 한번 여기 거 먹어보라고 할게요. 라멘은 하나 시키고 사이드를 많이 시켜야겠어. One akamaru tamago.
Akamaru tamago.
One chashu don.
Chashu don.
One gomaki.
Gomaki.
And one karaage.
Small or large? Small is 4 pieces for UAC.
Small is fine. Can we also get 2 pints of Sagi?
Sagi?
Yeah.
차슈동. 오빠가 이거 제가 만든 거랑 맛이 비슷하대요. 소스가 단순해서
집에서 되게 해먹기 되게 편할 것 같아.
포인트가 오이가 진짜 시원한 거. 카라하게 뜨거울 때 먹어야 돼.
뜨거울 때 먹어. 맛있다.
차슈동 한번 먹어볼까요?
마요네즈가 들어가서 너무 맛있어. 이제 다 먹고 바로 옆옆 건물인 영화관으로 갑니다. 킹스맨! 팝콘 냄새가 솔솔 나고 있어요. 맛있겠다. 하지만 저희는 팝콘을 먹지 않고 아마 와인이랑 올리브 먹을 것 같아요. 여기. 아, 여기 있다. 킹스맨. 여기 있어요. 킹스맨. 헉, 이또예요, 이거. 피에로 나오는 거 전 절대 못 봐요, 절대. 골라봅시다. 오늘은 시간이 많아서.
Can we get a bottle of Merlot, please? <clears throat> Sorry, can we get the olives as well?
Glasses, and we'll bring the olives to you.
Thank you.
D8이랑 9. D 여기다. 올리브도 왔어요. 여러분, 저희는 다 보고 나왔고 <laughs> 오빠랑 보면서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킹스맨 1 때보다 훨씬 액션 씬도 많고 약간 조금 비현실적인 장면도 많았는데 계속 관객들도 완전 빵빵 터지고 오빠랑 저도 너무 웃겨가지고 오빠 나오면서 <laughs> 진짜 너무 재밌었다고 지금도 막 생각하면 웃긴 장면들이 많은데 네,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자야죠. 그럼 내일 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고 저는 어제 영상 업로드를 마치고 오늘은 오전에 조금 쉬면서 자막하고 그러다가 이제 아빠 양복 맞춰놓은 거를 찾으러 시내에 나갑니다. 저희는 옥스포드 서커스에 나와서 뭐지? 브루독을 찾아가고 있어요. 불독? 브루독. 뭐 찍지? 아, 여기 무슨 CNN 뭐 없다 있다.
아,
왜 밖에 서 있는 거지? 안에 자리 없나?
얘는 그냥 서 있잖아.
데드포니 2개랑 펑크 IPA 하나 시켰어요. 브루독에 들어왔어요. 윙을 시키고 자리에 갖다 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양념이 많아졌지? 12개 시켰어. 12개는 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뜨거워.
너무 맛있다.
오늘 잘 만들었네. 지금 양복 찾으러 가다가 여기가 킹스맨 찍은 데거든요. 원래 헌츠맨이라는 저기 헌츠맨이라는 뭐냐 양복점인데 킹스맨이라고 써놨네요.
오래된 양복점.
이제는.
왜 사람이 없어?
사람? 아직 개봉한 지 이틀밖에 안 돼서 그런가?
아, 이게 진하게 나온 거잖아. 어머, 멋있어.
신부가 어느 쪽이야?
이쪽이야?
발 똑같이 해야 돼 말아야 돼? 아빠 수트 픽업을 하고 이제 갑니다. 지금 아는 언니네 강아지랑 같이 공원 왔어요. 레일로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 저는 토요일인 줄 알았는데 일요일이더라고요. 일요일이고 조깅을 하러 나갑니다. 원래 요즘에는 또 소홀했다가 다시 결혼식까지 얼마 안 남아서 운동을 또 다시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조깅을 하러 나갑니다. 같이 나가볼까요? 3, 1!
Beginning workout.
단풍 생겼다. 예쁘다. 제가 요즘 꿈에서 하도 결혼식 전에 살이 안 빠지고 아니면 살이 더 쪄 있는 그런 악몽을 꿔서 열심히 운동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오늘 무슨 요트 대회 같은 거 하나 봐요. 날이 좋아가지고 완전 완벽한 날에 하시네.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여기까지 해야겠어. 이따가 또 시내에 엄마 아빠랑 걸어서 나가기로 했거든요. 걸어 나가는데 또 1시간 반 정도 걸려갖고 여기서 멈춰야겠어요. 여기서 이렇게 택시 타고 이렇게 추격전 하다가 킹스맨에서 여기 슉 도는 데가 여기예요.
아.
거의 한 3시간을 걸은 것 같아요. 쇼핑도 하고 이러다가 이코 피자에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작년에 스테이크 타러 갔다 왔다. 비싸지? 응? 펌프에 나온 거랜데.
집에 가서 또 뭐 먹어?
아빠는 또 먹지 뭐. 여기는 1인 1피자야.
여러분, 저는 점심으로 또 오이! 이거 진짜 <laughs> 자주 해먹는데 안 질려요. 아직까지는. 저는 어제 이제 한국 가는 비행기표를 끊었어요. 결혼식 하러 가는 비행기표를. 결혼식 좀 전에 가는데 본식 가봉? 그 마지막으로 결혼식 날 입을 옷을 제 몸에 딱 맞게 하는 그 가봉 날짜가 지금 보니까 한 달 정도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오이를 잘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맨날 이렇게 먹는 것도 아니고 오늘 저녁에는 또 엄마가 맛있는 거 해주실 거기 때문에 점심을 조금 가볍게 먹으려고 해요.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요즘 좀 제 거 많이 보시면서 괴로우실 것 같아요. 너무 죄송해요. 다른 야채로도 해먹으면 맛있는데 콩이랑도 해먹고 좀 이런 상큼하고 아삭한 야채들이랑 드레싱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 오이에 빠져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저랑 친한 언니도 오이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 언니는 제 영상을 안 볼 것 같긴 한데 오이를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죄송한 마음입니다. 초록색이 보이신다면 바로 스킵해주세요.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오이 들어간 팩이나 스킨케어나 이런 향 자체를 다 싫어하시나요? 저 그게 궁금해요. 아니면 그냥 먹는 거? 텍스처? 맛 때문에 싫으신 건가? 혹시 싫어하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니면 그냥 알러지가 있으신 걸 수도 있겠다, 그죠? 알러지면 진짜 너무 위험하고 고통스러우실 텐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고 제가 며칠 동안 조금 몸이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아갖고 얼굴을 많이 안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브이로그 카메라를 드는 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막 피부도 뒤집어지고 입술도 너무 건조하고 막 귀 이런 데도 가렵고 이래가지고 연고도 꼬박꼬박 바르고 그냥 그러고 지냈습니다. 오늘은 편집을 하다가 저녁 약속이 친구랑 있어가지고 7시 약속인데 이제 슬슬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자라에서 구두를 산 게 있는데 마음에 들지가 않아가지고 친구 만나기 전에 그거 리턴을 하고 만나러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같이 나가볼까요? 오랜만에 나가서 신나요. 그리고 친구 줄 화장품 좀 챙겼어요.
Honey. Ah, yes, please. Hi, do you have Exhibit A?
장소에 도착해서 친구 기다리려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들어와서 자려고 합니다. 너무 피곤해요. 그러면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